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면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도리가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무엇으로? 시와 찬미로, 또 연주로, 박수로, 이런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에 있느냐? 예배 속에 다 들어있어요. 예배 속에 찬송이 있지요. 예배 속에 기도 있지요. 예배 속에 말씀 있지요. 예배 속에 헌신 있지요. 예배 속에 은혜 있지요. 예배 속에 축복이 있지요. 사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재료들이 다 예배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이만큼 소중한 것이고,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교통함에 있어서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것은 우리에게 없는 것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우리에게 구원을 알게 하셨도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그래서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보다 더 소중한 신앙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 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만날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만남이 어디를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미국 버지니아 샤로스빌이라는 시를 갔을 때 그 시에 교회에 초청을 받아서 가서 이제 주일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그때 당시 그 시온 Baptist Church예요. 즉 시온 침례교회인데 주일학교가 있고 주일 예배가 있어요. 주일학교는 모든 교인들이 다 나와서 소그룹 소그룹 하면서 성경 공부를 해요. 주일학교라고 해서 어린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고 어른들도 다 그룹 그룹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릴 때만은 예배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이 정장을 하더라고요. 아이들서부터 어른들까지. 예, 흑인 교회였었는데 뭐 흑인들은 청바지에다가 뭐 옷도 이렇게 이상하게 입고 그러잖아요, 보통. 그런데 예배 때만큼은 모두가 다 아이들서부터 어른들까지 다 정장을 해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이들은 예배 드리러 올 때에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임을 그들은 알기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해 드리는구나. 지금 당장 하나님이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안, 안 계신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전에 올 때는 왜 그렇게 하고 오는가 봤더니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데, 인격적으로 만나러 오는데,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분을 만나러 가는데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거지요. 세상에서 조금 높은 사람만 찾아가도 아주 몸단장을 하고 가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데 그냥 함부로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꼭 정장을 입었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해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의 인격을 생각할 때 자기 옷도 정장으로, 그리고 옷도 좋은 걸 입잖아요. 그래서 보통 결혼식장에 가서 보면 결혼식에 오는 사람들이 옷을 다 멋있게 입고 와요. 결혼식에 올 때 왜? 그 상대들, 뭐 혼주라든가 또 신랑 신부라든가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하니까 아무리 친구라 하더라도 옷을 뭐 작업복을 입고 오거나 그러지 않아요. 왜? 인격적으로 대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날 온 하객들은 다 멋있게 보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시와 찬미로 노래하고 연주와 박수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려야 되는데, 만약에 이와 같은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시기가 지나가 버린다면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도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반하는 악법이 국회에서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여러분 마음 놓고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마음 놓고 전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주의 종들이라고 해서 마음 놓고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길을 가는데 저도 같이 가고 옆에도 차들이 서는데 세상에 길이 막혀서 차가 꼼짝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꼼짝도 앞에서 무슨 사고가 났는지 여하튼 약 한 삼사십 분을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옆에 차 보니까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비싼 차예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차고요. 뭐 그 차는 내 차를 열 개도 더 살 수 있는 아마 그런 차 같더라고요. 그런데 길 막히니까 그 좋은 차도 꼼짝 못하고 거기 서 있는 거예요. 아무리 그 안에 기름이 잔뜩 들어있고 차가 아무리 좋으면 뭐래요? 길 막히면 꼼짝 못합니다. 영적의 길이 막히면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큰 교회라고 다 할 수 있는 줄 아세요? 영적인 길 막히면 아무리 좋은 차라 하더라도 길이 막히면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교회, 아무리 식구가 많고 아무리 큰 교회라 하더라도 영적인 길이 막혀버리면 절대로 앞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좋은 차라고 앞에 줄줄줄줄 갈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길이 막히면 무조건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영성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영적인 길이 막히면 멈출 수밖에 없다니까요. 아무리 자기가 영성이 훌린다 훌륭하다 하더라도 예배가 막히면, 성전에 오는 것이 막혀버리면 그 영성이 뛰어난 것 얼마 가지 못합니다. 절대로 얼마 가지 못합니다. 제자리에 앉아서 기름 다 이제 곧 가겠지 가겠지 하면서 시동 걸어 놓으면 기름이 콸콸콸콸 뭐 우리나라에 쏟아져 나오는 것도 아니고 금방 기름이 그 엔진에 의해서 소모돼 버리고 말 것입니다. 엔진에 소모되면서 기름통에 기름이 없어져 버리면 아무리 좋은 차라 하더라도 앞으로 절대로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길이 막히기 전에 그 영적인 길이 막힐 수, 막히지 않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영적인 길 막히면 길에서 전도 못해요. 설교 맘 놓고 못해요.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는 자유롭게 성전에 와서 예배할 수 있는 줄로만 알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지 못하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날 수 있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찾으면 날마다 옆에 계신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거든요. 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늘 곁 만나준다면 만날 만한 때라는 말을 왜 하셨겠어요? 늘 옆에 있었으면 가까이 늘 계시다라고 한다면 왜 가까이 계실 때에라고 말했겠어요? 만날 만한 때가 아닐 때가 있기 까닭에 그 말씀을 하셨고, 가까이 계시지 않을 때가 있기 까닭에 이 말씀을 하셨는 거예요. 바로 지금이 만날 만한 때, 찾을 만한 때 아니겠는가? 지금 매달려야 되고, 지금 부르짖어야 되고, 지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때가 아니겠는가? 여러분, 아무리 내가 몸부림친다 하더라도 할 수 없을 때가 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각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각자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길 막히면 멈춰야 되잖아요. 우리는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 쉬운 것이 없는 줄로 알고 그동안 살아왔잖아요. 그래서 뭐 교회가 뭐 여기밖에 없어 그러면서 뭐 여기저기도 다 해봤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 많은 교회도 자기 교회가 아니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다면, 내가 내 집에 있는데 내 집으로 들어갈 수 없다면 그게 무슨 자기 집이 될 수 있겠어요? 내가 내 나라인데 내 나라에 들어올 수 없다면 그게 무슨 내 나라가 될 수 있겠어요? 내가 내 교회인데 내 교회에 들어올 수 없다면 그게 어떻게 내 교회가 돼요? 그런 날이 언제 올 줄 우리가 알기나 했나요? 그런데 이와 같이 왔잖아요. 길이 안 막힐 줄 알았는데 길이 막히잖아요. 내가 아무리 영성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여러분, 저도요 목사지만 처음에 길 막힐 때 그냥 좀 기다리면 터지겠지 터지겠지. 조금 시간 지나가면요 승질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입에서 욕 나와요. 뭔 일이야? 어떤 놈이 무슨 일을 저지른 거야? 괜히 엄한 사람이 욕 먹잖아요.
아무리 영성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이것이 계속되어지면 그 영성도 흐지부지 해버리고 나중엔 불신자만도 못하게 될런지도 몰라요. 우리 지금 이 시간이 정말 하나님께 메어달라 기도해야 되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깨어 경성해야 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마음을 무장해야 되고, 그리고 더 열심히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의 고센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환난 가운데서 지켜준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성이 다 땅에 떨어져 버리고 내가 기도하던 대로 뭐 물질이 많아지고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가고 집이 뭐 아파트가 좋은 것이 새로 생겨나고 그러면 우리가 행복할 줄 아십니까? 그러면 내가 룰루랄라 세상 살을 것 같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다 모든 것이 보장됐다 하더라도 세상적인 것이 그렇다고 우리의 마음에 즐거움이 충만할 줄 아십니까? 행복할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한 주간을 승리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 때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더욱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해드리고 인격적으로 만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분 우리 곁을 고센 땅을 비켜간 것처럼 비켜가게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재앙이 내려와서 모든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닐 거예요. 또 큰 기후변화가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이와 같은 일 속에서 재앙이 비켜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도미니카를 방문했을 때에 그 선교사님이 저를 차에 태워서 이제 숙소까지 이렇게 가게 되는데, 가는데 그 시간이 이제 열두 시가 됐죠. 알람이 울리더라고요. 낮인데. 그러더니 그 선교사님이 핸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뭘 위해서? 도미니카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다 기도가 뭐 짧아요. 한 일 분? 이렇게 물어봤더니, 목사님, 이 일 분, 정오의 일 분 기도가 도미니카를 살렸습니다 라고 해요. 똑같은 중남미에 있는 섬이에요. 한 섬에 두 나라가 있어요. 한쪽은 아이티, 한쪽은 도미니카. 그런데 그 아이티에 쓰나미 지진 있었을 때에 아이티는 전 국토가 쑥대밭이 돼버렸어요. 제가 아이티에 세미나하러 넘어갔을 때 목회자들 세상에 공항에서부터 가는데 끝에서 끝이 안 보이도록 천막촌이, 왜? 다 무너졌으니까 천막촌이 그냥 끝에서 끝이 안 보이도록 쳐 있더라고요. 그런데 왜 똑같은 한 섬인데 한쪽은 그렇게 되고 한쪽은 깨끗하냐 이거예요. 그 이유는 그 선교사님 말에 우리가 이 년 전부터 그때 당시에 선교사들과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열두 시를 딱 정해놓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자. 이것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이니까 크리스천들이 다 그 시간만 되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길지 않아요. 일 분. 하던 자리에서 일하면서, 그냥 운전할 때 운전하면서, 그러나 멈출 수 있으면 멈춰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 일 분이 도미니카를 살렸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도 아홉 가지 재앙은 고센 땅을 비켜 갔거든요. 고센 땅을 비켜갔어요. 아이티 지진이 있을 때에 도미니카를 비켜갔잖아요. 우리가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더 찾고 더 부르짖을 때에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재앙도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고 지나갈 줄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매 화요일마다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응답의 기도 시간을 만들어 놓고, 그것도 역시 생방송으로 하잖아요. 그 생방송, 이 유튜브만 열어놓으면 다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 올려주고, 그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주님을 인정하니까 그 시간에 그 바쁜데 전화도 하고 문자도 남기지요. 믿지 않는 사람이 그걸 하겠어요? 그 믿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거죠.
그런데 그 시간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재앙을 비켜갈 수 있는 은혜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 그의 백성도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심판은 공평한 심판입니다. 악은 악한 대로 갚고 선은 선한 대로 갚는 게 공평한 거예요. 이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길 막히면 모든 것이 멈추게 됩니다. 멈추면 제자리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기름은 계속 소모되어져 가고, 나중에 기름 다 떨어지면 나중엔 앞으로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 멈춰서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내 신앙만큼은 꼭 지켜야 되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갔을 때 거기서 자유롭게 예배하지 못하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다니엘이 동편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했잖아요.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그 기도를 멈추지 않았잖아요. 풀무불 속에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인격적 만남의 신앙을 버리지 않았잖아요. 우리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내 신앙 내가 지키면서 정말 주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 그 마음 가지고 우리 멈췄다 하더라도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앞을 바라보면서 우리 모두가 다 신앙의 성공자들이 꼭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